어, 아!
오늘은 또 우리 왜 모인 거예요?
네.
새로 분 왔다. 새로 왔어요.
안녕하세요, 쏨이에요.
아, 쏨?
<laughs> 네, 저는 쏨이라고 닉네임이 있어요.
어, 외국 사람.
촬영한다고 화장도 했네.
맞아요. 힘 좀 줬어요.
어, 아, 진짜 쏨이네. 자, 아무튼 뭐 이렇게 새로운 식구도 왔는데 우리 이렇게 모여서 뭐 이 대 이로 모였으니까 뭐 같이 게임하나?
게임 하나?
그런 게? 퀴즈 푸나?
게임 합시다.
게임. 재밌는 얘기.
아, 김만덕.
어?
아, 오늘 주제가 이거 있네.
김만 김만덕?
김만덕! 떡!
김치만두 뭐 이런 거?
김치.
아니, 김만덕이 결국엔 뭐 사람 이름 같은데 김치 같은데 이것도 뭐야?
꼭 아이고야. 참.
갑자기 들어오네.
아, 책이에요?
책 글로 글로.
나 우리 만화 볼래.
만화, 만화.
아, 뺏겼어요.
아, 나 만화 나
빨리 뺏어가요.
아, 여기
영업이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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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분 있는데 퍼스트 레이디 아니에요?
외국 사람 많이잖아요.
레이디 퍼스트겠지.
퍼스트 레이디
못 배웠다.
그 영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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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부인! 양보는 없다.
여기 만화는 안 주셨어.
양보는 없다. 만화를 보겠다.
<laughs> 만화 뺏겼네요.
김만덕 여자네?
어? 너 남자인 줄 알았는데?
참 고우시다.
나도
김만덕.
아, 이분이요.
여자였어 김만덕이.
조선시대 양인으로 태어났지만 어린 시절 부모를 여의고
그러게요. 여자였는데. 저 남자인 줄 알았어요.
이 책 읽다
나라가 제주로 이민했어요?
아니다. 아니,
네.
이렇게 읽다니까 이렇게 발자취가
발자취.
뭐, 뭐 나라 행사를 이제 주최하거나 이런 것들 여기서 하는.
발자취. 발자취. 중요하지. 김만덕은?
내가 상상한 때 김만덕.
음,
아니, 누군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그려요?
뭐 일단은 뭐 생각해보면 기생은 예쁘다. 예쁘게 그려야 되나?
아, 사람 진짜 못 그려.
우리 아내 그려야지.
나 그림 진짜 못 그리는데.
나도요.
A few moments later.
어, 너무 잘 그렸네요.
잘 그렸어요?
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렸습니다. 나 그림 진짜 못 그리는데.
나도요.
저는
무슨 만화처럼
짜잔.
심슨이에요?
그려놨어. 이거
예쁘게 그려야 되나? 하여튼 크리스는
크리스는 어떻게 그렸어?
이렇게요.
오.
귀신이네.
우리 아내 그려야지.
김만덕이 기생이라고 하는데 기생은 좀 예뻐야 되지 않아?
미국에서 미국 사람들이 게이샤, 일본 게이샤 잘하는데
음.
아.
기생은 몰라.
아,
아.
그 약간 하, 약간
종합예술인 같은 거예요? 종합예술인.
무슨 말이에요?
그냥 예,
종합예술인.
아, 다재다능한 여자.
네, 맞아요.
아,
음. 김만덕, 쿠팡. 누가 더 장사의 신?
쿠팡.
쿠팡 사람 이름 아니죠?
쿠팡은 회사.
회사.
네.
네.
누가 더 장사의 신이냐?
여기는 주제가 뭡니까?
네.
김만덕이죠.
아, 오늘의 주제는
그럼 김만덕.
어, 나도
김만덕이니까.
어, 뻔하지 않아요 이거?
김만덕 했는데.
아니야, 쿠팡이지. 쿠팡 요즘 얼마나 장사 잘하는데.
쿠팡맨의 로켓 배송.
아니, 쿠팡은 요즘 데이터가 많잖아요.
나 어저께 로켓 배송으로도 바로 오더라고 요즘에.
근데
우리는 쿠팡!
쿠팡!
자, 우리는 김만덕!
우리는 김만덕!
정답은 쿠팡입니다.
거봐! 쿠팡 맞잖아!
영어!
쿠팡이 영어 신이지.
영어
아.
왜?
응.
왜 쿠팡이야?
우리 벌칙해야지.
아.
이 정도로만 가겠습니다.
살살.
자세가 남다르다.
저요?
아!
이게 더 아프지. 아, 꼼수 쓰다가 더 아프네.
아파라.
아!
아, 쌤통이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아. 자, 지금 김만덕이 이천이십 년 오늘날 살아있는 인물이라면 마스크를 팔았다, 안 팔았다?
마스크? 지금
마스크.
아, 코로나, 코로나
지금 코로나 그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때문에
네.
마스크.
마스크 없었지 그때. 아, 이천 아 오래.
지금이랑.
현재라면
김만덕이 살아있었다면, 장사의 신이, 신이 지금 살아있다면,
지금 아 아니 마스크 너무 뻔하잖아. 장사의 신이 남이 생각하지 못한 아이템을 개발해서 팔아야지.
네. 음, 음, 어,
너무 뻔한 이미 기존 있던 아이템 팔면은 소용이 없어요.
음,
우리는 팔아, 팔아야지 당연히. 내가 만약 김만덕이라면은 내가 마스크를 쿠팡에 가서
음.
안 팔았다.
안 판다!
팔았다!
안 팔았다 제발.
안 팔아.
정답은
팔았다!
안 팔지.
두구두구두구두구.
크리스, 크리스.
팔지, 팔아야지.
안 팔았다.
아.
오케이!
아, 뭐 안 팔아.
아우 아우.
아, 영어 잘 모르시네.
실례하겠습니다.
어.
아, 너무 여자가 가볍다.
아.
아.
아니.
괜찮아.
사실 뭐 이제 김만덕이라면은 사실 마스크를 김만덕이 엄청 갖고 있었으면 파는 게 아니라 김만덕 책에 보면은 이제 김만덕은 어려울 때 베풀던 사람이니까 오히려
음. 맞아요.
음.
기부했는데 마스크를 나눠줬겠지.
맞아요. 돈 안 받고 통이
그지?
무료로.
크시니까 그냥 주는 거예요.
그지?
서비스.
음.
김만덕.
김만덕이 하와이에서 태어났다고 해도 거장이 되었을까?
오, 하와이. 미국 하와이?
하와이 하면 미국이지.
어, 미국 하와이.
음.
음.
오케이.
근데 제주도에는 특산품이 많았잖아요. 한약 그런 거 뭐 있어요?
하와이도 특산품 있잖아.
마카데미아.
마카데미아?
마카다미아?
어, 그 견과류 중에 제일 그 좋은 거 있죠.
그거 맛있, 제가 좋아하는
아,
음.
거였어요.
땅콩 땅콩.
근데 잠깐 생각해보니까 하와이, 하와이도 화산 폭발 일어나잖아.
지금처럼.
아, 맞아, 맞아.
제주도도 화산섬이잖아.
아, 맞네.
아,
비슷하네.
하와이 보면은 뭐 영화 촬영지로도 쓰이고 뭐 그런 거 보면 굉장히 뭔가 뭐 호텔도 많고 관광지도 많지만 뭔가 이렇게 풍요롭다는 느낌이 조금은 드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주도는 왜 그 당시에 책에도 아까 나왔던 게 뭐 제주도에서 농사가 잘 안 지어진다라고,
맞아요.
음.
쌀농사, 우리가 논농사가 잘 안 지어진다고 해서 좀 사람들이 굶어 죽었다 뭐 이러는데
어, 환경이 그만큼 어려웠기 때문에 그렇게 자수성가할 수 있는 그 계기가 이렇게 됐다.
됐다.
음.
그런 말이죠.
음.
맞아. 매년 풍년이었다고 봐.
네.
풍년이었으면 어 그냥 들어와.
네. 음.
음,
일 안 해도. 근데 맨, 매번 막 풍년이고 먹을 것도 없고 그럼 열심히 하지.
음.
뭐 그럼요.
살아야 되니까.
맞아요.
음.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풍족한 자원과 이제 그런 환경이 좋아진 조건이면 더 한국이 아니라 조선이 아니라 뭐 더 세계적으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아.
음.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이제 강대국을 등을 업고 더 좋은 환경에 나가서
등에 업고
음.
더 큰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
그럼 아까 김만덕 미국 사람이었다면 미국이 더 빨리 성장하고 강대국이 되는 거야.
그치? 역사가 바뀔 수도 있었지.
거기 막 미시시피의 기적,
그쵸?
음.
한강의 기적이듯이.
맞아, 맞아.
음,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트럼프 타워가 아니라 김만덕 타워도 있고.
난 그렇게 아 그렇게 될 수도 있지.
어.
아니면 옆에 트럼프 타워 그 다음에 김만덕 타워.
아, 둘 다 있어야 돼?
나란히.
<laughs> 내가 김만덕이라면 나라가 어려울 때 기부한다, 안 한다? 음. 기부를 나는 한다.
약, 약한 거예요. 센 거. 기부한다.
기부합니다.
합니다.
무조건.
눌러주세요.
기부한다! 다 뻔.
안 하네.
한다고. 아, 여기 진실된 사람 없네.
아, 이거 이상해. 이거 불량품 아니에요, 이거?
이거는 이 장난감을 믿을 순 없고 우리 마음은 언제나 따뜻하니까, 그죠?
그럼요.
난 기부, 난
에?
예,
기부할 거야.
그, 그쪽도 형편이 어려워지면 제가 이 순금 반지 제가 무조건 주고요.
예, 기부할 거야. 예. 아, 진짜요?
오, 녹음해놔, 녹음해놔.
음, 우리가 이 방송 제가 준비하기 전까지는 김만덕이 누군지도 사실 잘 몰랐는데 교과서에 있고 또
음.
음,
초등학생들이 꼭 읽어야 되는 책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른들도 책을 읽으면은 좀 시야가 더 넓어질 것 같긴 해요. 몰랐던 사람은 알게 되고 그 사람의 어떤 순수한 행동을 보면서 그 사람의 업적을 내가 좀 따라갈 수 있는, 정말 역사 속에서 좀 나의 삶을 배우는 그런 것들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그렇죠.
또 책을 읽는다는 거, 김만덕 얘기하면서.
아, 저는 역시 진행자 말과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네.
그쵸? <laughs> 따님, 따님들이랑 같이 읽어도. 네.
어, 요새 딸이랑 안 그래도 역사를 배우고 있어요.
어.
제일 좋아하는 인물이 바로 그 여자분인데 김만덕 말고 신사임당
오,
아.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신사임당.
설마 용돈을 많이 줘서.
그림.
그 이유 때문에.
아, 책을 김만덕 알라.
김만덕 알아라.
음.
같이 뭐 딸과 함께 이거는 같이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우리 또, 쏨.
저요? 저는 힘을 이 책을 통해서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관.
저는 이제 나중에 꿈이 씨이오인데
아,
음.
이제 영업을 해가지고 열심히 해서 이제 나중에 돈을 벌 건데 오늘 책은 꼭 진짜 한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오, 역시 영어. 음,
왜냐면 여기 내용이 아까 내가 대충 봤는데 다 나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이 강단, 나는 여기서 제일 부러운 게 어떻게 그런 선택과 강단 그런 환경의 어려움 속에도 다 헤쳐나가면서 그런 패기와 이렇게 보여줬는지 여자로서 그걸 한번 본받기 위해서 난 이 책 꼭 한번 읽어봐야 될 것 같아.
음, 맞아요.
음, 일 년에 책 한 권 읽는다 그랬는데 올해는 씨이오가 되어서 김만덕.
어, 이걸 이 책을 빨리 읽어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내 꿈이 빨리 올 것 같아요.
아,
네.
오케이. 어, 좋은 책이다.
올해의 책은 김만덕.
올해의 책은 김만덕.
김만덕.